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만성질환이죠. 특히 고혈압과 당뇨는 50대, 60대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흔한 질병인데요. 처음엔 증상이 없다가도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꼭 미리 관리하셔야 합니다. 1. 고혈압 조용한 살인자. 고혈압은 혈압이 정상보다 높은 상태인데요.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방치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예방 및 관리 방법. 소금 줄이기. 하루 소금 섭취량은 5지 이하가 좋아요. 국물, 젓갈 조심. 규칙적인 운동 걷기, 가벼운 유산소 운동 30분씩 주 5회. 체중 관리. 복부 비만이 특히 위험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명상, 취미, 산책 등으로 마음도 편안하게. 2. 당뇨병 혈당이 만드는 침묵의 고통. 당뇨병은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예요. 방치하면 실명, 발절단, 신장질환까지 생길 수 있죠. 예방 및 관리 방법. 탄수화물 줄이기. 흰쌀밥 대신 잡곡밥, 과일도 과다 섭취 주의. 규칙적인 식사. 끼니 거르지 말고 폭식은 금물. 혈당 체크 정기적으로 공복 혈당, 당화혈색소 HbA1c 검사. 활동량 늘리기. 식후 1020분 산책이 혈당 조절에 도움. 그 외에 중요한 생활 습관. 정기 건강검진 1년에 한 번 꼭 받으세요. 금연절주. 담배는 혈관을 망가뜨리고 술은 혈압 혈당을 올립니다. 수면 하루 68시간 정도, 양질의 수면도 중요해요. 마무리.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 운동습관, 생활습관을 조금씩 바꾸신다면 앞으로 10년, 20년 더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어요. 우리 함께 건강한 인생 2막을 준비해 볼까요?